빨등은 아니지.
난이도가 높네.
찌 찐막카카?
찌찌요?
예?
응?
당신,
시부키님. 정신 차리세요.
당신,
언어 선택이
아니 근데 <laughs>
당신,
좀 혼나야겠어요.
대체,
갑자기요?
아니 그냥 그런 이름인 친구가 있어서.
아, 이름이 찌찌요.
네.
Oh my god.
찐마?
찐막.
바니걸 리오데스.
새로운 세상 속으로.
우후, 어울려요.
변태.
응?
<laughs>
왜? <laughs> 이게 변태가 된다고요?
아니 근데 요즘 보니까 후야도 처음에는 부끄러워하더니 요즘은 자기가 더 흐흐 거리더만.
음? 제가요?
에이 에이.
언제 몇 시 몇 분 몇 초 언제 했는데 클립 가져오세요.
아 유치해 진짜.
5431 땡! 클립 안 가져왔으니까 없습니다.
아 그러면 카톡 내역은요?
네, 카톡으로 뭐 말했나?
말해도 돼요?
카톡 내역에 그런 게 있다고?
아니요, 말하지 마세요. <laughs> 근데 뭔 말했?
말해야죠! 야 리나, 근데
<gasps>
어?
이거 변태 소지가 있는지 없는지 그럼 평가 부탁해도 돼요?
예예예.
엥?
꼬리털 하나 뽑아서 부적으로 팔아주세요. 이거 변태 같지 않아요?
아이, 그거. 에?
그거 이제 변태라기보다는 학대죠. 네.
<laughs> 아 그런 느낌.
네. 꼬리로 부적을 써주세요 하면 이제 그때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.
꼬리로.
예.
<laughs>
야, 너 대단한 녀석이야.
대단한데? 리나 다시 봤다.
<laughs>
대단한데?
와, 이 녀석 잘하는 애다.
무엇을 다시 봤죠?
잘하는 애다.
야, 아니 보법이 다르구마이?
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.
어?
어라?
대단한데?
얘 뭐했지?
와, 스트롱 스트롱.
모르겠네.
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.